오늘 이 시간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같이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인사하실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이 시간 우리 함께 모이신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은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배고픈 사람들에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고 남은 것을 거두었더니 12바구니에 가득 찼습니다. 이 놀라운 일을 경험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이렇게 감탄하며 고백했습니다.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구나. 그런데 이들의 고백을 들으면서 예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감탄한 이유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진 것을 보며 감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하여서 자기들 곁에 붙잡아 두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황급히 그 자리를 피하여서 혼자 산으로 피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자기들의 집이 있는 가버나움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우리 16절과 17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워졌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오병이어 사건을 정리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이미 날이 저문 때였습니다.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는데 이미 어두워졌다고 본문은 보도합니다. 밤에 바다에 가보신 분은 바다의 무서움에 대해서 잘 아실 것입니다. 저는 부산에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밤에 종종 바다를 보곤 했습니다. 밤바다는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바다인지 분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 앞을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무섭고 캄캄한 바다. 지금 제자들이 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이 상황을 좀 특별하게 설명합니다. 제가 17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다 말씀합니다.
날은 이미 어두워던데 예수님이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않았다고 전합니다. 뭔가 불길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어두움이라는 것은 밤의 캄캄한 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부재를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예수님을 빛이라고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말씀하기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전합니다. 그리고 1장 5절에서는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 말씀합니다. 깨닫지 못했다는 말은요, 이기지 못했다는 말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고 빛이 비치니 어두움이 물러났습니다. 캄캄한 밤에 전등을 켜면 어두움이 확 물러나는 것처럼 어두움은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빛이 없으면 온 세상은 어두움에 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있지 않으니 이들은 어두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어두움은 곧바로 제자들에게 위기로 몰아갑니다. 18절을 보니 캄캄한 바다를 건너는 중에 제자들은 큰 풍랑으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저는 제자들의 상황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제자들과 같이 어두운 바다와 같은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은 바다와 같이 변화 무쌍하여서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잔잔한 파도가 있는 날도 있지만 본문처럼 큰 풍랑이 일고 인생의 위기를 맞이하는 날도 있습니다. 세상의 어두움은 늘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위험과 위기 상황으로 몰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와 함께 있는가? 제자들의 위기는 예수님이 없는 중에 겪은 위기입니다. 이들은 풍랑에 맞서서 노를 저어 10여 리를 갔습니다. 큰 풍랑이 있는 바다에서 노를 저어서 앞으로 나간다는 것은 베테랑 어부들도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갈릴리 바다의 규모가 한 8km에서 9km 정도 된다고 하는데 10여 리라고 하면 한 4에서 5km 정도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자들이 있는 곳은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입니다.
제자들은 어두운 바다 한가운데서 혼자서 풍랑과 싸워야 하는 상황입니다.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 그런데 어두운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세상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느껴지는 바다 한가운데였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풍랑을 뚫고 바다 한가운데까지 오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에서 절망의 시간을 보내고 나 혼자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도움받지 못하고 혼자 몰아치는 풍랑을 견뎌야 할 때, 세상에서 나 혼자라고 느껴질 때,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혼자 싸우고 있는 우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자 애를 쓰지만 세상의 어두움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고 가정의 문제, 직장과 생계의 문제, 건강의 문제, 관계와 소통의 문제 등 삶의 여러 어려움이 풍랑처럼 밀려와 우리의 마음을 위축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 할 때, 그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풍랑이 치는 바다를 건너서 우리에게 오십니다. 고통스러워하는 주의 백성을 위해, 힘들어하는 주의 자녀를 위해 예수님은 한밤중 캄캄한 바다 한가운데라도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그들에게로 오십니다. 성탄은 이 땅에서 죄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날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어두운 세상 한 복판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빛이 온 세상을 비추어 어둠을 물리치고 우리를 죄와 어둠에서 벗어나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본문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영접한 그들은 그들이 가려던 땅에 안전하게 도착합니다. 우리가 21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은 풍랑의 위험과 고통으로부터 구원을 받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풍랑이 일지만 예수님을 영접하니 그 가운데서도 제자들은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기쁨입니다.
주일 저녁 예배에 항상 외치는 담임 목사님의 선포처럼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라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세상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을 영접한 이들을 안전한 목적지까지 이르게 합니다. 그들이 가려고 했던 땅, 제자들이 살던 집이 있는 그곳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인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된 우리의 영원한 목적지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 곧 천국이 아닙니까? 예수님은 자기를 영접한 이들을 그들이 가야 할 목적지, 그들이 본래 있던 그곳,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 바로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주의 백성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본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죄로 인해서 세상의 어두움이 주는 고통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는 예수님, 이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안내하시는 예수님, 우리는 이렇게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는 것은 큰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주의 자녀를 위해서 어두운 바다 한가운데라도 주저하지 않고 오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자들처럼 바다 한가운데서 어려움을 겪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의 고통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나를 하나님 나라까지 인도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 삶 속에 영접하며 늘 기쁨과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찬양합니다. 고통 중에 있던 제자들을 위해 풍랑이 이는 바다 한가운데라도 주저하지 않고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역시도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던지 우리를 찾아오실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계신다면 삶 속에서 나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삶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감사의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교육부서의 찬양을 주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늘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와 어두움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